오늘도 촬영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오늘은 어떤 내용으로 이야기를 해주실까요?
고급 양복의 디테일에 관련돼서 설명을 드리면 어떨까 해서 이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심화인가요?
그렇죠. 어떻게 보면 아는 분은 아는데 모르는 분은 전혀 신경 안 쓰는 그 부분, 그것이 바로 디테일입니다.
어,
여기 끝마무리죠. 이렇게 벌어지는 부분, 이런 끝부분에 힘이 닿도록 해주는 요런 장치라고 할까요? 영어로는 핸드 bartack입니다. 이런 말 들어보셨어요? 간내끼라고? 보통 수선점이나 뭐 고급 의류점 가면 간내끼라는 표현을 쓰는데 맞는 말은 아니에요. 일본 용어에서 어떻게 넘어와서 간내끼가 되는지 모르겠지만 보통은 간도매, 도매는 끝을 마무리한다는 뜻인데 간도매라는 말을 쓰고, 영어로는 hand bartack, 그리고 핸드로 안 할 때는, 재봉으로 할 때는 이제 bartack이란 말을 쓰고, 그리고 한국말로는 굳이 표현하자면 뭐 빗장박기 정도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주머니에 손 넣거나 이럴 때 주머니 끝이 오랫동안 사용하면 이렇게 뜯어지잖아요. 그런 걸 방지해주고 좀 내구성을 높여준다.
네. 음.
예전에 고급 수선점에다가 turn-up 맡기면 핸드 bartack을 해주시는 곳이 있고 안 해주시는 곳이 있었는데,
보통 해주는 곳 그분이 경력이 되시고 깊은 일까지 하셔서 하시는 거지, 보통 수선점에서 못 하시는 분이 많으실 거라고 저는 예측이 됩니다.
음, 음, 그래서 이제 그 핸드 bartack을 요구해. 나도 이게 들어갔으면 좋겠다, 내 바지 turn-up에.
음, 음, 음.
그러면은 보통 그 당시 한 오, 육 년 전에 만 원 정도 했던 걸로 기억하거든.
만 원.
어,
근데 이게 알게 모르게 숫자가 되게 많아.
그치, 그치, 그치.
어. 다 넣으면은 가격이 계속 올라가니까, 제가 지금 이걸 오늘 보여드리는 거는 힘 받는 부분에 또 눈에 보여지는 부분에 고급스러움도 더해져서 직접 하시면 고급스러움이 더 올라가니까, 하나당 만 원이니까 열 개만 하면 십만 원 아닙니까? 돈을 버는 일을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어서 오늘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그 핸드 bartack에 대해서 궁금해서 물어보고는 싶었는데, 그게 또 어떻게 보면 양복점의 또 비밀 아니겠습니까?
아,
그걸로 먹고 사시는 분한테 그걸 알려달라고 하면 조금,
하지만 제 유튜브에서는 오늘 오픈한다는 거. 너가 이런 거 좋아하잖아.
진짜 내가 저 집에서 bartack을 치는 사람이거든요.
어. 어.
어.
<laughs>
일단은 핸드 bartack이 어떤 건지에 대해서는 제가 아까 영상을 간단하게 찍어서 올려드릴 거예요.
찍었어? 어.
오, 지금 올려드릴게요. 이렇게 핸드 bartack.
어. 보통 이렇게 끝부분, 무조건 끝부분이라 봐주시면 돼요. 여기 끝부분, 여기 트임 끝부분, 그리고 포켓 스퀘어 이런 데 넣다 보면 여기 끝부분, 그리고 바지도 주름 벌어지는 이 끝부분, 그 정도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아마 이거를 모르시는 분들도 많을 거예요. 이번 기회에 이거 한번 아셔가지고 차후에 이렇게 넣어보시기도 하고.
음. 음. 뭐 수트를 맞추시고 구매를 하셨는데 이런 디테일이 있다? 아우, 고급 수트 사신 거예요.
아무튼 그래서 오늘은 하시는 걸 보여주시는 거네?
제, 그쵸. 제가 샘플로 만들었던 채드프롬 하려고 많이 준비했는데 아직 오픈을 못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옷인데 제가 오늘 일부러 블랙 색깔의 실로 하얀 바탕, 아이보리 바탕에서 눈에 더 띄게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일단 준비물 언제나 그렇듯 실과 바늘 그리고 가위, 딱 이 세 개만 준비되면 됩니다.
실은 어떤 실이에요?
이거는 저희가 기본 단추다는 실인데 가정에 갖고 계신 일반 실 사용하셔도 됩니다. 아유, 이게 잘 안 보여서 <laughs> 넣었어요. 짧으면 빠질 수 있기 때문에 너무 짧지는 않게 잡아주시고, 자, 한쪽 면은 길게 한쪽 면은 짧게 해서 찰칵 잘라줍니다.
음.
저는 끝에 마무리 이렇게 치는 거를 안 좋아해요. 마무리 치면 이 두꺼운 검정 자국이 옷에 붙어 있잖아요.
그치, 그치.
저는 그거 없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시작! 겉에서 찔러요. 자, 이 찌르는 부분은 여기랑 여기랑 왔다 갔다 하게 할 수 있는 부위, 그리고 안감이 있지 않겠습니까?
그치.
안감에 실이 나오지 않도록 이 안감 사이 원단만 찌르는 거예요.
음. 음.
구독자도 구독자인데 이거 피디님을 위한 이거 아닙니까? 이거?
그치.
이거 또 하나 배워와서 집에서 엄청 할 것 같은데. <laughs> 어?
아니, 아니, 아니.
아니야?
제대로 배워가지고 이제 알바하는 거지.
어. <laughs> 자, 일단 여기 시작점.
간내기 하실 분? 네.
자, 여기 찌릅니다. 딱 여기 지금 끝나는 여기 실 보이죠?
네.
딱 요 선이에요.
여기는 내가 알 것 같아.
음.
거기 두세 번 돌려야 된다.
그렇죠. 여기 이제 빼지 마.
어.
빼지 말고 찌른 위치를 또 찌르는 거예요. 이렇게.
어. 그래서 거기서 고정시켜준다.
자, 그럼 일단 고정이 됐습니다. 이게 땡땡하죠? 땡땡.
어.
아, 한 번만 돌려도 충분합니다.
오케이, 오케이.
찔러요. 그리고 내가 바텍 위치 놓을 곳을 찌르면 지금 바늘 나오는 데랑 여기랑 바텍 길이가 이 정도 되는 거예요.
음. 음.
네, 적당한 선 내가 느낄 땐 한 영 점 육 센티미터. 자, 자 됐어요. 그대로 또 찌르는 거예요. 한 번 더 그 위치에. 여기까지. 다음 빼지 마세요. 그리고 이 두 개에 달린 실은 생각하지 말고 여기 실이 있지.
음. 음.
요 실을 바늘을 세워서 요 실을 잡고 돌립니다.
음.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제가 지금 할 때 여기 감기고 있어요. 보여요?
보여요, 보여.
이게 나오지 않도록 엄지로 이렇게 밀어주는 게 중요해요. 자, 열다섯 번 감았어요. 자, 이거를 잡고 열다섯 개의 이 뭉탱이, 이게 지금 풀리면 안 됩니다. 이게 지금 바텍이 되는 거예요. 풀리지 않게 딱 잡아요. 그리고 얘를 뽑는 거예요.
음.
창! 그리고 얘를 끝까지 조금씩 밀어줍니다.
안 보인다, 안 보인다, 안 보인다.
자, 그리고 오른쪽으로 조금 정리를 해줘요. 이 뭉치가 고루고루 펴질 수 있게.
응.
자, 다 됐죠 지금?
네.
이 상태에서 여기를 다시 또 꼬매는 거예요.
지금
자, 이러면 바텍 완성. 자, 이제 여기에서 마무리. 똑같은 위치로 들어갔다가 이쪽으로 나오면 됩니다.
그치, 그치. 뭔지 알아.
예, 뭔지 알아?
응.
자, 요 상태로 살짝 당겨서 자르고, 여기 검은색 있죠? 없어져라. 얍! 그리고 처음에 실, 했던 실 살짝 당겨서 잘라주고, 그럼 쏙 들어갑니다. 바텍 완성. 실 좀 잘 보이게 하려고 검정색으로 했거든요. 요게 여기저기 끝에 디테일로 들어갔다고 보면 얼마나 고급스럽겠어요.
그치, 그치. 내가 한번 이제 또 한번 또 실습을 좀 해볼까요?
아, 또 피디님이 한번 또 하신다고 하니까 여기다 한번 해보십시오.
네.
예, 어, 좋아요, 좋아요.
뒤에가 안 나오게 뒤에 보면은 지금 들어갔는데 뒤집어 볼게요. 안, 안 나왔죠?
오, good, good, good. 안 나왔어.
안 나왔죠?
좋아요.
이 정도로 나온다고 보면 되겠죠?
예, 나옵니다.
그래서 나오고 나오고 요거까지는 나와야겠죠, 이렇게.
예, 맞아, 저 정도.
그리고 혹시 모르니까 여기 살짝 잡아주고 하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어, 좋습니다.
이렇게 안 나가게 여기다 한 번 더.
예. 그리고 찌른 곳을 한 번 더 찌릅니다. 동일한 위치.
이 정도면 될 것 같아요.
예.
하면은 한 줄이 됐어요.
어, 됐어. 걸렸어요.
이제 여기서 나오고
어. 어. 그렇지.
여기서 한 번 더 돌려서
근데 너무 바짝 당기 우니까 너무 다, 당기지 말고
어, 그리고 들어가고 똑같은 데서 나오고 여기서 잡고 돌려준다. 이제 여기서 하나 돌리고 내리고 돌리고 내리고
한다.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예, 좋아요.
이 정도 됐어요.
근데 문제가 있다면 너무 꽉 당기잖아요.
여기 음, 안 나와?
바늘이 안 나와요.
오케이, 오케이. 그러네.
예.
아프네요.
이렇게.
뭐가 살살 당겨주면서 여기서 정리해주면 된다는 거죠?
예.
여기 살짝 뭉친 거 살짝 정리해주고
네, 정리해 주세요. 손재주가 있어요.
뭉치 됐죠?
이 공간이 안 뜨기.
아까 전에 뺄 때 조금 살짝 어설펐어요.
아, 처음인데.
솔직하게.
처음 한 거 치고 너무 잘하는데?
그리고 여기서
원래 찔렀던 거 한번 찌르고.
그리고
자, 이러면 이제 일단 바텍 완성.
음,
찌르고 안 보이게 안으로 타고 들어가서 실을 멀리 뽑아주면 됩니다. 오, 잘했어, 잘했어.
하고 마무리.
거의 이렇게 잡으면 편하죠?
네, 아, 그러네.
<laughs> 예.
당긴 다음에 하면은 없어진다.
당긴 다음에 하면 쏙 들어가요.
어, 그러면은 됐. 근데 여기가 조금 뭐, 어허, 주머니가 있는데 이런 식으로.
오, 아, 이게 좀 아쉽네, 이런 게. 어, 됐어, 됐어, 됐어.
아, 근데 제가 볼 때 이게, 이게 색깔이 다른 걸로 할 때는 아주 그냥 정확하게 꽂아야 돼.
약간 지금 아마추어 티가 났습니다.
같은 색깔로 했을 때는 티가 안 났을 것 같아요.
티 안 났을 것 같아.
그쵸?
제가 한 거는 어, 뒤에 표시가 아예 없죠.
깔끔하다 되게. 음, 깔끔하게 됐네.
이제 팁이 있다면 찌른 데서 뒤로 가지 말고 여기 안 보이게 안쪽으로 하는 게 팁입니다. 음.
음,
근데 왜 바텍인지는 얘기 안 했구나. 길게 돼 있는 바처럼 생긴 달라붙어 있는 거다.
음.
그래서 바텍입니다.
형도 해봤고 저, 저도 해봤는데 형의 그런 좀 조언해주면서 했지만 그래도 한 방에 됐다.
음. 음. 어. 어, 잘했어.
그렇게 어렵지 않았기 때문에 누구나 몇 번 연습하시면 할 수 있을 것 같다.
어. 어.
형이나 나만 재밌지 뭐 시청자분들은 재미가 없을 것 같은데, 하지만 돈 주고 알려달라도 안 알려주는 거니까.
<laughs> 어. 어, 이거 누가 알려줍니까? 오늘 고급 수트, 고급 이제 클래식 의류, tailored 자켓에 들어가는 핸드 바텍이라고 하는 디테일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는데 오늘 너무 좋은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돈 벌어 가시고 옷 디테일 멋있게 해서 다른 분들이 이건 뭐야? 라고 하는 느낌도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